영은.
저는 예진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또라이즈예요. <laughs> 탬버린 대신 뽕마치. 그만하자. 빵 땡기는 거 하나 좀 자신 있거든요.
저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, 댓글까지.
댓글 알림 설정?
<laughs>
<laughs> 사랑은 늘 도망가. 뭐 버터를 흐르게 하려면 참 좋겠지만 테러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뭐 테러 당하신 분들은 병원 가시고요. 그 병원비는 알아서 처리하시고요. <laughs> 네.
노래를 못하는 두 여자가 무조건 노래를 불러야 하는 그런 코너 이름하여
네. 그런 코너니까. 네. 너 노래 부르지 마! 부를 거예요. <laughs> 부를 거예요. 자, 이번 코너는 간단하고요. 저희가 이제 미리 적어놓은 노래가 있어요. 아까 보셨다시피 그걸로 제비뽑기를 한 장씩 뽑아가지고 이제 무조건 불러야 되는 그런 간단한 노래입니다.
노래를 또 못하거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네. 뭐 벌칙을 기다리지 않을까.
또 벌칙이야? 나 진짜 나 하루 종일 벌칙만 받다가 하는 것 같은데?
너무 기대돼요. 너무 기대돼요. 자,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? 해볼까요? 네. 자, 그럼 우리 또라이즈의 노래 실력 최초 공개 타임! 자, 그럼 뽑아볼까요? 한 번씩 이렇게 노란색, 핑크색 이렇게 뽑아볼까요?
좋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.
전 이걸로.
네, 하나, 둘, 셋. 과연. 자, 버스 안에서 나왔습니다. 저 버스 안에서.
뿅망치 맞으면서 <laughs> 춤추는.
아, 그럼 뼈마치 제가 때리나요? 노래도 부르면서? 아, <laughs> 네, 바쁩니다, 저. 네, 버스 안에서 틀어주시죠. 아, 자, 뽕마치 한번 준비를 하겠습니다. 네.
아, 진짜 서럽게 춰야 되네.
아, 이거 탬버린 대신 뽕마치. Let's go. 버스 안에서. 네.
아니, 진짜 말잖아요.
<laughs> 뚜루루루, 뚜루루, 뚜루, 둘, 셋, 넷. 그녀는 너무, 뭐야? 알아요. 그녀는 나를 병중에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. 1, 2, 3, 4. 1, 2, 3, 4. 1, 2, 3. 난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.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조그매 보여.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. 모르겠지만 두 페이지. 아, 왜 이렇게 높아? 나 하나 없는데 아니면 안 왜 한마디도 없을까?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. 난 남아있어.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. 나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뚜루루 뚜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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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. 잘 잡아주셔야 돼요 이거. 엔딩 요정. 아니 뭘 불렀다고 엔딩 요정을 해요. 빨리 와요. 뭘 불렀다고. 아, 나 혼자 다 했다. 아, 네. <laughs> 어떠셨나요, 춤추기?
네네네. 아니, 뿅망치 맞으면서 춤추기라는 이거 새로운 또 경험을 했는데 기분이 상당히 나쁘네요.
<laughs> 아, 상당히 나빠요.
이게 뭔가 얻어맞으면서 춤추는 느낌이어가지고.
<laughs> 저 버스 안에서 나쁘지 않았어요. 근데 왜 이렇게 음이 높은지 제가 아는 노래와 좀 다른 느낌이.
<laughs> 도대체 무슨 노래를 알고 계시길래.
<laughs> 아니, 너무 높아요, 이거.
네, 일단 한번 다시 뽑아볼까요?
네네네. 그럼 제가 노란색을 뽑겠습니다.
네, 제가 핑크색 뽑을게요.
네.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. 저 흔들어주세요. 흔들어주세요는 뭐죠?
저거를 허리에 메고 병이 다 빠질 때까지 흔들면 되는 거예요.
아, 저걸, 아, 나중에. 아, 그렇군요.
저는 아이유의 잔소리 나왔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전 이거 한 번 부르고 나면 목소리 안 나올 것 같거든요.
아, 잔소리 주세요. 아, 그래요?
네.
아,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일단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또 빵댕이 흔드는 거 하나는 좀 자신 있거든요.
<laughs> 기대하겠습니다. 잘 옆에서 잘 해주세요.
예. 네. 자, 이렇게 가는 거죠? 이렇게. 자, 흔들어 볼게요.
노래 주세요.
아, 좋다. 잔소리. 아, 이거, 이런 잔잔한 노래 어떻게 흔들어.
늦게 다니지 좀 마. 술에 멀리 좀 해봐. 10살짜리 애처럼 말을 안 듣니 정말 웃음만 나와. 누가 누굴 보고 아이라 하는지 정말 웃음만 나와. 싫은 얘기하게 되는 내 맘을 몰라. 좋은 얘기만 나누고 싶은 이 맘을 몰라. 그만할까 그만하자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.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. 그만하자 그만하자. 사랑하기만 해도 시간 없는데 머리 아닌 가슴으로 하는 이야기. 네가 싫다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잔소리. 그만하자 그만하자. 너의 잔소리만 들려.
그만하자.
그만하자.